그렇지. 됐다. 다 잡았나? 다 잡은 것 같은데? 아마도요. 아, 고마워. Thank you. 사양하지 않을게. 그렇지, 그렇지. 없네. 끝났나봐요. 맞다, 맞다. 일로 빠지면 돼. 또 있나? 넘어가면 나오겠지.
Gotcha, asshole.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laughs> 급수가격!
Now,
죽인다, 죽여.
She's alive. She's David's newest pet.
아, 역시
where?
아동성애자가 맞았어요, 여러분.
In the town. In the town.
Now you're gonna mark it on the map. And it better be the same exact spot your buddy points to. Mark it.
It's right there. You can verify it. Go ask him. Go on. I tell you, I ain't lying.
아,
I ain't.
죽인다. 두 포로를 굉장히 효율적으로 쓰는 조엘이에요. 거의 다 살려두는 놈은 없어.
Fuck you, man. He told you what you wanted. I ain't telling you shit.
와, 완전 무서워.
That's all right. I believe him.
No, wait!
아이, 무서워. 엘리, 어떡해.
Wakey, wakey. Come on.
어떡해. 엘리. 어떡해, 엘리, 어떡해.
I warned you.
I'm infected! I'm infected!
Really?
So are you. Right there. Roll up my sleeve. Look at it!
근데 그럼 더 죽이겠죠. 왜 저렇게 말하지, 엘리? 왜 저런 말을 하지?
What'd you say? Everything happens for a reason, right?
What the hell is that? She would have turned by now. It can't be real. Looks pretty fucking real to me.
그 깨물고 너는 감염됐을 거니까 내가 필요할 거다. 뭐 그런 얘기인가? 아, 엘리 어떡해, 엘리. 엘리. 도망쳐. 어떡해.
What the fuck is wrong with these people?
죽어라 도망치는 곳인 것 같아요. 그죠?
I need a gun.
하, 이상한 놈 맞았어.
Oh, fuck.
Shit. 잠깐만요. 이쪽으로 돌아야 돼. 총알, 총날, 총 내놔. 자, 빠집시다, 슬슬. 이쪽에 있었는데. 아, 진짜. 빨리, 빨리 움직여야 돼. 아, 안 돼. 아, 이쪽이 아니야. 젠장. 아, 씨, 어떡해. 아, 씨. 리볼버, 총알 없어? 아, 뭐 가진 것도 없는 놈이야. 쓸모없게. 이쪽이 아니었네. 아, 뭐야, 얜? 얜 뭐야? 뭐예요? 뭐야? 뭐죠, 방금? 당황스럽네. 이렇게 뛰어다니면 안 되는 맵인가? 아, 어떡해. 어떡해요. 이게 아니야. 좀 더. 아, 진짜 아무것도 없어.
They're everywhere.
어떡하지? 아, 이렇게 빠져나가는 길들이 있네요. 조용히.
병을 들고 던지고. 뭐야? 방금 아, 그지? 잘 안 보여요, 이게. 눈보라 때문에. 가보죠. 좋아. 야, 뭘 좀 내놔라. 아, 젠장. 왜 이렇게 아무것도 안 줘, 이놈. 어떡해. 아, 안 돼. 아, 안 돼.
I'm moving up.
뛰어, 엘리. 이쪽인 것 같죠? 제발.
Relax. I'm not fighting anybody. I'm saying we could have a real situation here. We already have a situation. Take care of it.
집착하게. 아, 긴장된다, 진짜. 두 마리야? 세 마리? 두 마리? 어느 쪽으로 오나? 돌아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돌아가자. 그래. 도망칩시다. 집착하게. 집착해. 그렇지. Oh shit.
Where do I go?
저거라도 잡아서 총알을 보충해야 되는 거 아닌가 몰라요. 가만있어, 이 자식아. 돌아보지 마. 그렇지. 들켰나? 좋아. 엘리 뛰어. 제발. 어떡해. 어떡해. 어! 어디서부터지? 어디서부터 시작할까요? 빠져나가는 것, 아, 여기서부터야? 알았어. 자, 빠져나가는 것만 신경 쓰죠. 안 되겠다. 이렇게 싸워서는 어차피 저놈만 아까처럼 처리하고 아까처럼 최대한 안 들키게 나가는 걸로 할게요. 아! 잘못 났어, 잘못 났어요, 병을.
아, 어떡해. 기사장님 안녕하세요. 이 시간에 잠도 안 주무시고 어서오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아, 이게 아닌데. 병을 아주 잘못 놨죠. 왜요? 왜 큰일 났죠? 저도 큰일 났어요. 아, 힘내세요. <laughs> 끌끌끌. 힘내라는 말밖에 드릴 수가 없군요. 아, 아니다. 이건 안 하는 게 나았네. 바보같이. 던질 필요가 없었네. 아, 매지컬 고삼즈? 저도 그 웹툰 좋아하는데. 제가 어떡하지? 잘못 던졌어. 그냥 둘걸. 그냥 지나갔으면 됐는데. 코스프레는 좋은 겁니다, 기사장님. <laughs> 오, 쉣. 제발 보지 마, 제발. 제발. 잡고 가자. 이거 너무 불안하다. 어? 들켰나? 들킨다, 들켜. 가자, 엘리. 혹시 모르니. 간다, 간다. 거기 가만히 있어, 이 자식들. 아, 안 돼, 안 돼. 가죠. 좋아. 빠져나왔어.
Place is a damn maze.
<laughs> 힘내세요. 잘하실 수 있을 겁니다, 분명. 에이, 코스프레 그런 거 즐기시면 되죠. 원래 잘하시니. 자, 이쪽인가? 아까 뱅뱅 돌던 애 없어지지 않았어요? 그거 진짜 이상했는데.
I'm saying we could have a real situation here.
오, 쉣.
We already have a situation.
아, 여기 개구멍이 있네. 어쩐지. 계속 개구멍이 있어요. 엘리 도망치라고. 이거 잘 보면서 다녀야 될 것 같아요.
Where do I go?
한 마리 있었는데 여기? 혹시 이쪽 방향이 아닌가? 이쪽이 아니라 이쪽인가 봅니다. 전진 방향은. 저놈을 가. 가, 가, 가. 그렇지. 이번엔 빠져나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아, 두 마리 다 가고 있네.
Where are they?
아이씨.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말라고. 와이씨. 젠장. 뒤에서 올지도 모르는데. 움직일 거면 움직여, 이 자식아. 나 아주 똥줄 탄다고. 잡죠? 주변에 아무도 없었나 보다. 조용한 거 보니까. 좋아. 아씨. 주변에 또 있나? 없죠. 저거를 딱 잡고.
You're not getting out of here.
시끄러, 이 자식아. 아, 들켰다. 들켰나? 방금 소리 났는데? 경고 소리 아니에요, 그거? 들킬 뻔한 건가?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근데. 그죠? 또 있겠지, 뭐가. 총 들고. 이쪽 맞나? 아닌가? <laughs> 잘못 가고 있나? 잘못 온 것 같아요. 이쪽 아니다. 아, 아니다. 맞다, 맞다. 가자. 아이씨, 떨려. 야, 잘못 온 거 아니야? 엘리? 그 나쁜 놈 있을 것 같은데? 그 이상한 놈? 응? 아동성애자 그놈. 아이고, 회복 좀 하고. 어머, 4시가 다 됐네. 여러분 괜찮아요? <laughs> 근데 연휴의 시작이니까 전 너무 기분이 좋아서 <laughs> 조금만 더 하겠습니다. 진짜 엔딩 볼 것 같은데. 아이씨, 떨려. 그렇지. 키트. 파밍을 좀만 할게요. 여기에 그 나쁜 놈들이 딱 나타나는 곳이 아닌 곳까지는 파밍을 좀 하고. 아씨, 무서워. 네, 시간 진짜 빨리 가네요. 아, 너무 무섭다, 근데. 걔가 나올까봐 무서워요. 그 진짜 나쁜 놈 있잖아요. 아까 그 아동성애자. 걔는 좀 무서운데. 최종 보스 같은 느낌일 것 같은데, 나오면. 이거 봐. 엘리를 잡기 위한 트랩 같은 거 아니야, 이거 혹시? 아씨. 왜 이렇게 조용해? 기분이 이상하다고. 이렇게 조용해버리면. 이 접시 떨어져 있는 거 이상하지 않아요, 여러분? 밟으면 소리 나요. 트랩 아니야, 진짜로? 이거 봐. 돌아가야 돼. 밟지 말라는 거지.
밟지만 않으면 무사히 갈 수 있나? <laughs> 왜 이렇게 조용하죠? 진짜 이상하네. 왜 아무것도 없지? 날 너무 고분고분 보내줘도 기분이 이상해. 근데 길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길이 어딜까? 이쪽 아니고 이쪽 아니고. 어디지? 제가 절로 들어왔죠. 그런 창문이 하나 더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혹시 접시를 밟지만 않으면 난 무사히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런 거면 너무 좋겠다. <laughs> 일로 들어와서 일로 나가는 건 아닐 거 아니야, 설마. 그지? 그건 말이 안 되지. 아, 이쪽인가? 창문? 아니, 여긴 왜 문이 없죠? 이 가게는 문이 없어. 아, 있겠지. 문을 찾아봅시다. 아, 이건가? 아, 제가 어둡게 해놔서 못 봤군요. 찾았어요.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How did you do it? That's all right.
안 괜찮은데?
Nowhere to go.
나쁜 놈아.
You want out?
아, 저 접시가 저거였구나.
Gonna have to come get these keys. No, you're not infected. No one that's infected fights this hard to stay alive.
뒤로 빠지죠.
I gotta get those keys.
걱정 마. 금방 얻을 수 있어, 엘리.
So what is it, Ellie? Whoops.
Nice! 한 번에 안 죽는구나, 이 자식. 아, 그래서.
That was good, kid. It's gonna be all right.
아, 어떡해. 엘리, 어떡해. 역시 이상한 놈이었어.
You know, you keep surprising me.
이 나쁜 새끼야.
It's a shame you wouldn't come around. But it's too late now.
돈다, 돌아.
You give there you are.
Fuck yourself.
Hello, Ellie.
아이, shit. 한 번 들키면 끝장이었어요.
You know, you keep surprising me. Aha!
어? 어? 저 새끼가? 그만 쫓아와, 이 자식아. 어떻게 해? 어떻게 해야 되지?
저 있다. 또 뛰나? 뛰어온다. 됐다, 됐다. 아, 진짜. 아이씨, 진짜. 화끈한 놈이네. 정말 이상한 놈이에요. 상종하면 안 될 놈이 맞았어요. 이상하더라, 어쩌지. 말하는 뻔세하며 접시를 잘 피해서 갑시다. 아이씨, 어떡하지? 응. 뭐야? 무슨 소리야? 아, 불이 번지네. 그 시간 내에 잡아야 되네요. 뭔가 했다. 절로도 가네, 쟤. 자, 가보죠. 응, 돈다. 루트 랜덤이 잘 돼 있네요. 좋아. 뛰나? 오, 쉣. 진짜. 아, 소리 났어. 어딨어? 어딨죠? 미치겠네. 오씨, 어디 갔어? 숨었나?
There you are, Ellie.
아! 아, 씨, 어떡해. 어떡해요. 저 있다. 아. 하. 또 어디 갔어? 미치겠네. 저기 있다. 아, 진짜. 미치겠다. 음!
근데 이렇게 하고 꼬셔내는 방법도 있겠네요. 그죠? 아, 젠장. 안 보인다. 들켰나? 아이씨. 저 자식. 아이씨. 불을 지나갑시다. 힘내, 엘리. 아, 저기 있는데. 저거, 저 새끼. 여기 있죠? 아, 안 보여. 어쩜 좋아. 아, 저기 있다. 됐다. 이 새끼. 성공인가? 성공인가? 엘리. 잡았나 본데? 아, 조엘 시점이야, 다시. 아, 정말. 거의 다 왔어요, 근데. 조엘이 여기 있다는 건 엘리가 이 건물 어디 있었으니까 이 근처. 어쨌든 숨어서 가죠. 근데 어느 쪽으로 가야 돼? 아, 불 있는 쪽으로. 엘리가 간 루트로 가면 되겠네요. 저쪽이었던 것 같죠? 가보죠.
Point! I can't see a thing! Keep searching.
He comes through here, we gotta catch her.
We should be guarding the shelter. We got an infected running around the town, and we're guarding the damn exit.
Look, the kid is deadly. We don't know what she's gonna turn up next.
쟤는 안 보이니까 꾸준히 갑시다. 아, 저게 문제네.
Keep your eyes and ears open.
저 녀석이 문제네. 여긴 어디야? 일로는 왠지 들어오면 안 될 것 같아. 자, 넘어가고. 저기 있네. 자, 아, 활을 쏠 수밖에 없네. 그죠? 이거는 좀 바꿔놓죠. 화염방사기? 화염방사기도 괜찮지. 자, 거기 딱 보고 있어. 나이스. 날 봤나 얘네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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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긴 오네 또. 아니, 활이 무슨 소용이에요, 근데. 갑자기 버럭 화가 나네.
Fan out!
좋아. 여러분, 저 활쟁이 괜찮죠? 얘네 안 죽여도 될 것 같은데? 아니다. 들었니? 내 빗나간 활소리를 들었니? 한 놈 남았나? 그렇네요. 아니다. 저놈 새끼, 저놈 새끼.
Man down! Man down! Holy shit!
제 활 괜찮습니다. 쓸만해요. 드디어 활쟁이가 되었어요.
Spread out!
아, 왜 꾸준히 나와, 이 자식들. 가도 될 것 같죠? 활도 다 썼네. 가죠. <laughs> 가고 싶은데 이쪽이 아니야. 어차피 지나가야 돼. 아이, 참. 자자자. 그래도 활을 쓴 장점이 있다면 제 위치를 얘네가 아직 못 찾고 있죠? 잡았어요. 마지막 한 마리. 얘는 그냥 은신킬 하면 될라나? 좋아. 기사님 감사합니다.
니아님 늦은 저녁까지 고생 많으십니다.
얼른 자러 가세요.
도네의 요정은 이렇게 자러갑니다. 물결표 총총.
안녕히 주무세요. 감사합니다, 기사장님. 늦게까지 고생하셨어요. 코스프레 잘하시고요. <laughs> 단정해서 죄송합니다. 할 수도 있는데. <laughs> 자, 아, 저기 한 놈이 딱 숨었네. 예, 딱 활을 짚고. 그렇지. 이것이 바로 활쟁이다. 죽진 않았네요. <laughs> 네, 주무세요. 얼른 주무세요. 에이, 헤드샷 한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아, 온다. 온다, 온다. 이놈 새끼 넌 그냥 이거야. 어우씨. 아이씨, 징그러워. 자자자, 어쨌든 왔어요. 아, 저기 있다. 저기 웬 놈이 있습니다. 날 봤니? 후회하게 될걸? 안 보는 게 나았을걸? 그렇지. 너네는 시야가 좀 가려졌지만 난 좀 낫거든. 저기 한 놈 있었죠? 무시하고 가죠.
갑시다, 갑시다. 더 죽일 필요가 없어. 총알 아까워. 어? <laughs> 빙고. 뭐지 이건? 걸어가다가 게이득. 좋아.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일로 가도 되고 절로 가도 되고 그런 거죠? 여긴 왠지 정문 같은 느낌이니까.
Two ways out of
목소리가 가까워요. 가까이 가도 잘 못 보니까 가까이 갑시다. 여기서 나오나? 오! 통과! 뭐지? 헉! 엘리 가방. 어떡해. 엘리의 배낭. 뭐야?
What is this? Where the hell is Ellie's stuff here?
고기장부. 이 자식들. 헉! 와, 인간 사냥하는 놈들이었군요. 아, 끔찍해. 그죠. 이런 설정에서는 꼭 있는 놈들이죠. 잠깐만요. 만들 수 있는 건 좀 만들고 갈게요.